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터넷 신문 굿모닝 논산입니다. 얼마 전에 굿모닝 논산에서 계속 보도한 것처럼 연무읍 기산아파트 하면 연무읍을 대표하는 중산층 아파트인데요. 그 인접한 곳에 세워진 골든팰리스 아파트 공사로 인해서 2년여 동안의 공사기간 동안 그 인접해 있는 기산아파트 주차장 벽면에 균열이 생기고 싱크홀이 생기고 주민들이 불안에 떨어왔습니다. 논산시 당국에서는 별무 관심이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안일순 그 투쟁위원장 그리고 지역 주민들은 끊임없이 안전진단을 해달라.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서 적정한 보상도 필요하다. 이렇게 계속 주장하면서 투쟁을 펼쳐왔습니다. 우여곡절은 있었지만은 지역 주민 대표들과 골든팰리스 간에 모종의 협약을 거듭한 것 같은데 약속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어서 또 다른 불씨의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안일순 논산시 연합번영회장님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지역을 위해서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는군요.
예.
지금 저 논산시청 앞에서도 그렇고 골든팰리스 공사 현장에서도 참 주민들 상당수가 참여한 가운데 이 기산아파트 주민들의 그 권리 보호 측면에서 항의 집회 시위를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뭐 일설에 의하면 골든팰리스 측과 서로 상호간에 뭔가 그 합의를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잘 이행이 되고 지켜지고 있습니까?
전혀 지켜지지 않고요. 우리가 그 이후에 전에도 2016년 5월 16일 날
조금 크게 말씀해 주시죠. 예.
예. 골든팰리스 측과 우리 입주자 대표자 회의와 합의사항을 한 바 있습니다.
네.
그것이 지켜지지 않고 하기 때문에 2007년 6월 23일 날 피해대책위원회가 구성이 돼서 국민권익위원회 27일 날 건의를 했고 답변을 7월 5일 날 받아서 우리가 5만 원씩의 그 주민의 십시일반 거출을 해서 그걸 경비로 두 달간 투쟁을 해왔습니다.
네.
우리 주민의 안전과 우리 주민의 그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또 불안과 고통 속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우리의 몸부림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원만한 합의점을 또 찾다는 논산시의 부탁과 또 우리 주민들이 그 여러 명의 간절한 마음에 힘을 담아서 합의한 바 있습니다.
근데 약속이 이행이 안 되고 있으면 그 주민들을 대표해서 지도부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실 생각이신가요?
지금 보니까 저 건설사 측의 감원이설에 우리가 또 놀아나지 않았나.
음, 음,
전에 그 약속 합의한 바도 어겼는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또 공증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그 준공을 떨어뜨리기 위한 얄팍한 수작이 아니었나.
음, 아,
2년 동안 방치된 그 도로가
음,
금년 7월 26, 16일 날 포장을 하고 어젠가 그제 준공검사 서류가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우선 당장 준공 검사를 피하기 위해서 주민들을 기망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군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 어떤 길을 뚫어 나가시겠습니까?
허가관청인 논산시를 방문해서 이건 주민을 기망한 행위고 건설사의 시위에 의해서 이게 뭔가가 이게 진행되는 것 같아서 오늘 2시에 또 시청을 방문하고 변호사를 선임해서 우리가 나약한 주민의 힘으로는 좀 부족하지 않나 해서 변호사를 선임할까 합니다.
변호사 선임하고 논산시 측에는 주민들과의 약속을 이행한 뒤에 준공검사를 내줘도 내줘라. 이렇게
예, 그런 부분도 있고 안전진단 검사가 한 달이면 나온다니까 안전진단 검사 후 준공검사를 내줘라, 이런 요구를 할 것입니다.
음, 예. 아무쪼록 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노고가 크신데 유종의 좋은 결과를 거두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우리 시민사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고 있는 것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예.
지금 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안일순 회장님, 연무읍 번영회장, 또 서재필 박사 기념사업 추진위원장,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논산시 연합 번영회장을 맡고 계시죠.
예.
정말 두드러지게 그 봉사 일선에서 애쓰고 계신데, 지난번 선거에서 도의원에 입후보하셨었죠?
이 부분은 안 하고요.
예.
그 당 경선에서
예비후보로 당 경선을 하셨지만, 예, 좀 세 분리해서 이 본선에는 안 나가셨다.
예, 예, 출마를 못했어요. 예,
이번에 지난번 대선에서는 국민의당에 입당하셔서 안철수 후보를 적극 도우셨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안철수 후보가 비록 전국적인 이 득표에서는 홍준표 후보에게 밀렸지만 논산 지역에서는 홍준표 후보를 이겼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민사회에서도 이 국민의당 참 눈여겨보고 있는데 도의원 나가실 겁니까?
아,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 고민.
예, 예.
선거는 내년 6월 부득부득 시간은 다가오는데 이제 이 도의원 선거 논산 2선거구가 이 연무읍, 강경읍, 또 채운면, 벌곡, 양촌, 가야곡, 은진, 그렇죠?
예, 예. 연산.
연산, 아주 광범한 지역인데 뭐 준비는 착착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정치 지형 그리고 주민들이 이 우리 안 회장님에게 정말 도 대의사로서 일할 기회를 줄 것이냐, 희망이 보인다, 이럴 경우에 뜻을 분명히 하겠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습니까?
뭐, 그 부분도, 뭐, 부정하는 바는 아닌데요. 제가 지금 고민하는 것은, 우리 지방자치가, 무보수 봉사직으로 출발해서 지금은 어떠한 이권과 어떠한 개인의 이익과 영리에 치우치는 그런 지방자치제가 운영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상당한, 저의 그 의구심을 갖고 있고요. 저 자신에게, 그런 거에 다시 뛰어들어서, 우리 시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것이 기회인가 이런 것 때문에 상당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고민하면서도 지금 제가 알고 있는 것으로는 선거구에서 그 넓은 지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각급 행사장에는 거의 빠짐없이 참여하셔서 이 주민들 손을 맞잡고 계신데,
예, 예.
뭐 하나의 준비 단계, 워밍업 단계이지만 때가 되면 모든 걸 밝히겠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우리 안일순 회장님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clears throat> 그 지역을 위한 그 지고지순한 열정이 활짝 꽃피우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